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원주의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원주 장미공원입니다. 원주 장미공원은 강원도 원주시 장미공원길 43-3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원주 장미공원은 원주 도심가에 있는 공원인데 이곳에 장미공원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사실 원주 장미공원에서 매년 5월 말에서 6월 초에 장미축제도 열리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는 장미축제는 끝이 났지만 예쁜 장미들은 아직도 활짝 피어 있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원주 장미공원은 도심 속 근린공원인데 1993년 단계지구 택지개발 때 조성됐습니다. 면적은 15,000여 제곱미터이고요. 1995년에 원주군하고 원주시 통합을 기념해서 원주시의 시화인 장미 30여 종 4천여 주를 식재하고요. 장미공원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원주 장미공원은 시민들의 쉼터가 되고 있었는데 가장 가운데에 있는 간단하게 행사를 할 수 있는 광장이 조성되어 있고요. 광장의 양옆으로는 장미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장미꽃에 둘러싸인 느낌이 들게 됩니다. 장미터널도 조성되어 있고 크게 한 바퀴 둘러볼 수 있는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이 많았습니다. 원주 장미공원 바로 앞에는 주차장이 있어서 이곳에 주차하시면 되는데 주위에 상가들이 많기도 해서 주차 공간이 그리 여유 있는 편은 아니니까요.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방문했을 때는 운영하고 있지는 않았는데 벽천 분수도 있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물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서 쉴 수도 있고요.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원주 장미공원에는 반려견 동반이 가능하지만 반려견 동반 시에 배설물 수거라든지 목줄은 반드시 착용해야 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장미가 식재되어 있는 장미원에는 같이 사진 찍을 만한 조형물들도 있어서 같이 사진 찍기에도 좋고요. 원주에서 힐링할 수 있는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장미가 아름답게 식재되어 있는 원주 장미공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